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1장 4절에서 8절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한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크리스찬 하면 변화받은 성도를 사실 말하는 거죠. 그래야 진정한 그 크리스찬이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거듭난 그런 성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크리스찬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고 그 말씀 안에서 믿음을 통해서 죄사함 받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거듭나서 완전히 하나님을 만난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와 같은 은혜의 크리스찬이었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크리스찬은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능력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같이 한번 여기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었지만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아멘. 복음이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고 믿고 죄사함 받고 능력과 성령의 권능으로 확실하게 그것이 저들에게 이루어졌다. 그래서 주님 만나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신앙생활 됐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도 보면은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뭐요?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기도하면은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확실하게 내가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 자녀되고 참 크리스찬 됐음을 본인이 알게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저 사람 크리스찬이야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본인이 정말 크리스찬이 됐는지 스스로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알게 되고, 또 여러분들 그래서 참 크리스찬다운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령의 은혜 안에 내게 임하게 되면 어떤 일이냐면은 말씀 보고 싶은 마음이 그냥 생겨버려요. 내가 말씀 보리라 말씀 보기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의 은혜에 참 크리스찬 되면 하나님 말씀이 보고 싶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싶고 늘 그 말씀 안에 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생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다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예배 장소에 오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사모하게 됩니다. 누가 그렇다고요? 거듭난 성도 참 크리스찬 되면 성령 안에 내 안에 계셔가지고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주님 말씀 듣고 싶은 마음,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으로 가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참 크리스찬 변화받은 거듭난 크리스찬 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또 기도의 자리로 인도함을 받게 돼요. 거듭난 크리스찬 돼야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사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 자리에서 지금 예배는 인도하고 있지만은 사실 지금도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제가 사실 이 집회만 없으면 지금도 아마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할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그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의 자리 가리라 가리라 참 어렵습니다. 기도하기가. 그러나 거듭나고 하나님의 사람 되면 그냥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내 안에 성령께서 강권해서 나를 기도하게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듭난 크리스찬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래서 말로만 이루어진 하나님 말씀만 가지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듣고 믿고 죄사함 받고 성령의 은혜의 능력을 받고 권능이 오게 되면 이와 같이 참 크리스찬 돼가지고 날마다 뭐요? 믿음으로 성령께서 그 기도의 자리, 말씀 자리 인도하시고 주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승리하는 삶이 됩니다. 무슨 삶이 된다고요? 승리하는 삶이 돼요. 왜 그 승리하게 되면 내 힘 가지고는 어둠의 권세 이길 수 없잖아요. 그러나 주님의 능력이 내 안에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둠의 권세를 타파하고 승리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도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 어둠의 권세가 떠나갈 수밖에 없고 예수의 이름 명하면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성도 참 크리스찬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내가 죄악을 이길 수 없지만은 내 안에 주님이 계셔가지고 주님의 능력 안에 죄악을 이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을 이기지 못해요, 우리는. 그러나 거듭난 성도 되면 주님 내 안에 계셔가지고 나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누가 제일 강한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볼 때는 성을 부시는 그런 사람, 힘 있는 사람도 참 강한 사람이지만 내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제일 강한 사람이에요. 이 탈무드에 이것도 나오는 겁니다. 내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실수하고 또한 여러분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이긴다면은 어떤 일에도 여러분들 승리할 수 있는 강한 자가 되어지는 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와 같이 나 자신을 이기는 자, 죄악을 이기는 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그러니까 참 크리스찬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고 세상에 나가서 맛을 내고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이 돼가지고 사랑으로 행하고 또 섬김으로 행하고 온유와 겸손으로 행해서 주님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니까 야, 저 사람 볼 때 참 크리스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가 보니까 거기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뭐요? 다른 사람이 이웃이 아, 저 사람들은 참 크리스찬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성경에 말해요. 그 왜 그러냐면 주님 빛을 드러내고 소금의 그 직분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들이 말로만 예수님 믿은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안에서 그 말씀 믿고 죄 사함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크리스찬 되니까 그와 같이 세상에 나가 승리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요? 저 사람은 참 크리스찬이야. 저 안디옥 교회는 크리스찬만 보였어. 그래서 소문이 나가지고 부흥하는 그런 교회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말로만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고 주님 믿어서 말씀 믿고 죄 사함 받아가지고 성령 하나님을 내 안에 모셔가지고 능력 있는 신앙생활, 승리하는 신앙생활 여러분들 되게 되면 우리를 통해서 뭐예요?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만약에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된다면은 교회들이 뭐요? 교회들이 부흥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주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영광 거두시는 그런 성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참 크리스찬은 뭐요? 거듭나고 주의 은혜 안에 여러분 말씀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능력을 소유한 성도가 바로 참 크리스찬이다. 첫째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참 크리스찬은 모든 믿는 자에게 본이 되는 성도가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죠. 한번 같이 한번 읽습니다. 6절에서 7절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서 6절에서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참 여러분 보세요. 참 크리스찬이 되어지면, 변화받은 성령의 사람 되어지면 뭐예요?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에게도 본이 되고, 여기 본문에 보니까 아가야와 또 마게도냐 온 성도들에게도 본이 됐다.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본이 되는 신앙생활은 어떤 걸 말할까요? 본이 되는 신앙생활, 말씀을 따라 행하는 그런 성도를 말하는 겁니다. 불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뭐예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성도가 뭐예요?
그 주님의 은혜 안에 본이 되는 그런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 3서의 가이오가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지고 본이 되는 그런 신앙생활 해가지고 그 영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 얻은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이 본이 되는 성도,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 주사랑교회에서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성도가 말씀 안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그 사람이 뭐예요? 교회에서 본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교회에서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 야, 저 성도는 정말 본이 되다, 본이 된다. 우리 교회에서 참 말씀 안에 순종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구나. 여러분 칭찬을 받게 되어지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성도들에게는 칭찬을 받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하게 되면 주님의 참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이 되죠. 주님을 따라가는데 주님의 본이 되는 그런 제자가 참 제자가 됐다. 그 사람이 본이 되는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뭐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말씀 안에 거하면은 뭐예요? 참 제자가 돼가지고 하나님 은혜 안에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 절이. 그러니까 진리 안에 말씀 안에 순종하는 삶은 뭐예요? 진리를 깨닫게 되어지고 또 뭐요? 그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얻게 되어지는 그런 삶이 돼요. 왜 그렇습니까? 주의 영이 함께 하시는 삶이 되니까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뭐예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진리 안에 거하는 자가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의 영이 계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자유함 얻어가지고 모든 일에 그냥 매이질 않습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매여서 이것 때문에 문제고 저것 때문에 문제고 아 이게 어렵고 저게 어렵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아멘.
그것 때문에 즐거워하는 겁니다. 예, 뭐 때문에 문제 이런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거 문제 해결되면 나는 행복할 거야. 이거 문제만 떠나가면 나는 문제가 해결돼 자유함 얻을 거야. 그렇게 하지만 그 사람은 그 문제 떠나가도 여적 문제가 또 남아있어요. 근데 현재 주의 영이 내 안에 계시면요, 그 주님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내가 뭐야? 자유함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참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매여서 뭐 이것 때문에 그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고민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고 우리 잊어먹어야 돼요. 이게 맡긴 거예요.
맡겨놓고는 내가 걱정도 하고 내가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 막 어마어마하게 걱정 근심해가지고요. 그것 때문에 기도가 안 돼. 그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불순종하게 살지 못하고 불순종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주님만 내 안에 오시면 문제는 다 해결해요. 예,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만족도 오죠. 행복도 오죠. 기쁨도 오죠. 근데 주님을 하다 사단은 속여가지고 그 문제가 주님보다 더 커지는 거예요. 주님을 내 안에 모시는 그보다도 그 문제가 그냥 커지기 때문에 그 문제에 빠져가지고 그냥 주님을 잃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많은 성도가 그렇게 지금 사단에 속는 겁니다. 근데 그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을 내 안에 모시는 게 중요한 거죠. 그 주영이 항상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면 그 사람은 언제라도 뭐요? 언제라도 자유요. 예, 그러니까 내가 뭐 있어도 없어도 이게 문제가 아니고 주님 내 안에 거하시느냐. 예, 그게 문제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요, 문제가 문제되질 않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그 문제도 해결하실 걸 믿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능력이 무한하신데 우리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고요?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주님의 권속인데 어떻게 주님의 권속이랑 주님의 가정이다 그 말이에요. 가정 속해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그냥 두시지 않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주님을 잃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다른 문제에 빠져가지고 거기에 고민하다 보면 주님을 잃게 되니까 그 문제가 얼마나 커지는지 몰라요. 근데 뭐요? 주님만 내 안에 오시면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보세요. 우리가 여기서 이 집을 보면, 이 건물을 보면 얼마나 크게 보이는지 몰라요. 여기서 보면. 여기 바닥 땅에서 보면 큰 빌딩 같은 게요. 얼마나 커 보이는지 몰라요. 63빌딩 지금 뭐 103층짜리나 105층짜리 뭐 롯데타워가 있잖아요. 예, 우리가 밑에서 바닥에서 보면 어마어마하게 커 보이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근데 보세요. 비행기 타고서 막 상공을 날르면서요. 그 105층짜리 보면요. 여기 저 종이장만 해요. 여기 종이장만 해요. 위에서 보면은. 응? 밑에서 보면 어떻게 그냥 어마어마하게 커져가지고 그게 아주, 예, 우리가 감히 상상도 못해. 어마어마, 100몇 층 어마어마하잖아. 근데요, 비행기를 타고서 위에서 상공에서 보게 되면 손가락만 하다니까. 비행기 타고 가보면 알잖아. 밑에 보면 그냥 조그마잖아. 온 마을이 그냥 한눈에 다 보여버리잖아. 조그맣게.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 내 안에 뭘 바라보면 그 문제가 문제 작아 보이는 거예요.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주님을 떠나서 우리가 내가 혼자 생각하면 뭐예요? 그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돼버리고 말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거기에 문제에 빠져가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믿음의 성도는 그런 성도가 아니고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린 주님만 모시면 주님이 뭐예요? 문제 해결하실 분이잖아. 뭐 주님 문제 못하실 그런 문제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주님께 맡기진 않고 내가 다 걱정을 한다 그 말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자꾸 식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렇게 하지 말고 참 크리스찬은 말씀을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따라가면서 뭐예요? 그 주의 영을 내가 모시고서 주의 영 내 안에 오셔가지고 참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 속에서 모든 문제는 다 있습니다. 이 땅에 문제 없는 사람 없어요. 근데 주님을 내 안에 모시면 그 주님께서 뭐예요? 하나하나 주님께 맡기는 것마다 하나님 다 해결해 주시고 문제 떠나가게 하시고 소원도 이루어지고 권능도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주일도 감당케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에 살아서 다른 성도에게 뭐예요? 본이 되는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뭐예요? 그래서 마게도냐 아가야의 그 모든 성도들이 본이 된 거예요. 이야, 그러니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지고 자유함 얻고 주님은 내 안에 모셔가지고 사는 이 삶이 내 영도 자유함을 얻고 삶도 자유함 얻고 모든 면에서요 자유함 얻어서 주님이 여러분들 우리 앞길에 막힌 것도 열어주시고 묶인 거 풀어주시고 시원해 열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축복 속에 우리가 삶을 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 맡긴 것은요 주님께서 돌봐주시니까 그래요.
아멘.
예, 맡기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이 돌봐주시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건강도 주님께 맡기고 내 영도 주님께 맡기고 모든 것을 주님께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우리가요.
아멘.
그 주님도요 돌아가실 때 그 영혼을 누구께 맡겨요?
아멘.
하나님께 맡기다. 하나님 아버지, 내 영을 누구께 부탁합니다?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우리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걱정할 게 아니라 우리는 내 안에 주님만 모시면 되는 거야.
아멘.
귀찮은 이게 삶이라 주님 놓치면 다 있는 거예요. 주님 내 안에 오시면 다 얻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음.
많은 사람들이 세상 거 걱정하다가요 주님을 잃으니까 주님도 잃게 되고 세상 것도 잃게 되고. 근데 우리는 괜찮은 그게 아니라 반대로 주님을 얻으면 뭐야? 다른 것도 얻게 되는 거예요. 기쁨도 영적인 것부터 얻게 돼요. 기쁨도 새롭게 옵니다. 마음의 평안도 얻게 돼요. 주님 오시면 소망이 넘쳐나는 삶이 돼요. 안 되는데 그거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 안에 계셔서 자꾸 마음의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막 말씀이 비전이 되고 그냥 꿈이 되고 막 이래가지고 아 놀라운 요셉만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나이가 많다고 모세는 80에 응? 나이가 많다고요? 나이가 많다고 걱정 하나님의 이런 사실은 그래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내 안에 같이 계셔야 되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연세 드셔도요 주님 함께 하시면요 그 사람 팔팔합니다.
내 육신은 쇠하나 뭐요? 내 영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날마다 그냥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소망이 넘쳐나더라고요. 주님이 함께하는 거는. 그러니까 젊은 사람 같아, 그 사람이. 청춘 같아. 근데 주님 떠나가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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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이고, 아이고, 주님 함께 하시면 그냥 번떡번떡해요. 아, 진짜예요 이게. 주님 떠나가시면 그냥 교회 나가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주님 함께 하시면 그 아이고 소리가 안 나와요. 그냥 번쩍번쩍 안 되니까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그냥 주님 함께 소망이 넘쳐나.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천국 갈 소망이 넘쳐나. 천국 갈 소망이. 여러분 보화를 어디다 쌓아놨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에 쌓아놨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우리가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고 뭐 이게 있잖아요. 예배 이렇게 계속 드리고 하나에 쌓아놓은 거예요, 제가 사실은. 그냥 여기서 안 보이죠. 이제 하늘 다 쌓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뭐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늘에 소망 있는 걸 하늘에 쌓아놓은 사람은 보화를. 그러니까 보화를 하늘에 쌓아놓은 사람은 뭐예요? 거기에 마음이 가는 거예요. 물질이 있는 곳에 만약에 마음이 있다, 그죠? 물질. 근데 하나님께 물질을 많이 써. 그 소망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땅에 쌓아놓으면 땅에 소망을 잡고, 땅에 소망을 잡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이 가. 하늘에 다 쌓아놨어. 내가 그럼 하늘에 쌓아놓으면 하늘 저 천국 바라보는 그 천국 가서 뭐 그거 받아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크리스천은 그런 거예요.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내 안에 더 모시고 풍성해지고. 그러니까 날마다 오늘도 기뻐서 즐거워서 행복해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참 그래서 이 참 크리스찬은 어디 가도 뭐야 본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아이고 죽겠네, 나는 살겠네. 주님 모시면 난 참 크리스찬인데 뭐야, 나는 살겠네, 나는 살겠네. 오늘도 기도하면 응답 주실 텐데 막 이렇게 하라. 그게 크리스찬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아유 꼬꾸라져가지고 막 이러는 게 크리스찬이 아니요. 어디 가나 젊은 사람 앞에서 본이 돼요. 이 정말 크리스찬은 주님을 내 안에 모셨잖아. 어디 가도 자야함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냥 좋은 말 해주고 덕 있는 말, 덕을 약을 줘가지고 신약구약을 가지고 약을 줘가지고 그냥 치료하고 힘을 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앞에 가면요, 아, 저분은 참 주님의 참 제자구나. 그 사람이 뭐요? 칭찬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다른 거 없습니다. 응? 본이 되는 신앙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이 내 안에 충만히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자유함 얻어가지고 주님의 은혜 속에 정말 다른 것보다도 주님 내 안에 풍성히 거하니까 그냥 주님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날마다 힘을 얻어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 본이 되죠. 힘을 주님은 떠나가면요 그때부터 힘이 잃어요. 성도들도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데 보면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성도들이 힘이 막 나잖아요. 근데 주님이 점점 점점 이렇게 해서 성령이 이렇게 소멸되게 되면요 힘을 잃더라고요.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의 자리 못 나와요.
예배 드린 사람 예배 자리 못 나와. 말씀 보던 사람이 말씀 보지 않고 엉뚱한 짓 하는 거예요. 힘을 잃어요. 근데 주님이 내 안에 계셔가지고 자꾸 힘을 돋궈주니까 영적인 일로 그냥 쫙 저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힘으로, 예, 그냥 다른 사람에게 본이 돼가지고, 야, 저 정도는 어떻게 저렇게 힘이 나서 기도를 저렇게, 아니 저렇게 어떻게 힘에 전도를 저렇게, 예, 그와 같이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냥, 예, 온 마게도냐 아가야까지 그냥 소문이 날 정도로 그렇게 본이 되는 그런 크리스찬. 예, 참 우리가 지금 그렇게 되면 돼요.
아멘.
우리가 여러분들 이 기록한 것은 우리가 이와 같이 되라고 기록한 거예요.
아멘.
그냥 말씀 안에 행하는 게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요, 제사보다 뭐가 낫다고요? 순종이 낫다. 이렇게. 제사보다 뭐가 낫다고요? 순종이 낫다. 이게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와서 예배 드리는 거 하나 기뻐하시는데, 여러분 보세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교회에서 나와서 예배도 하나님 받질 않아요. 왜 받지 않으면 죄가 하나님과 가로막혀서 그래요. 근데 순종하면서 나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러면 그 예배가 하나님 받으신 예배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삶에는 불순종하면서 와서 예배 드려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아주 그냥 진력을 내시는 거야. 야, 너희 성전문 닫아야 되겠다. 왜냐면 순종하는 사람이 안 되니까. 아, 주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데 복을 줄 수가 없는 거야, 애들을. 죄가 가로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순종이 제사보다 낫냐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들이 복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순종해서 모든 복이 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야 모든 복, 불순종하고요, 그렇게 되면 복이 절대 그 사람에게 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삶은 우리가 뭐예요? 본이 되는 신앙생활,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 주의 성령이 말씀에 불순종하면 주님이 오실 수 없으니까 우리 마음에. 순종하는 삶에는 그냥 내 주님이 내 안에 그냥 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5장 32절에 보니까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신 성령을 이렇게 말씀해요. 뭐한 자들에게 주셨다고요? 순종해야 하나님 순종하는 자들 성령 받아 성령이 오셔가지고 능력 있게 살게 해주고, 모든 일을 감당한 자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돼버려요.
아멘.
그러니까 본이 되는 거지. 그래요. 모든 일을 행한 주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참 크리스찬 되면 죄영이 내 안에 오셔서 참 모든 것 자유함 얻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점점 은혜가 깊어지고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야, 정말 저분이 참 크리스찬이구나 그 인정함을 받고 정말 소문을 내는 그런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지역에서도 소문난 그런 크리스찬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쁨이 되는 그런 신앙생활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복을 받아가지고 그 복을 나눠주는 그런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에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성도. 믿음의 뭐야? 역사가 나타나는 성도. 이게 참 그렇지 않은 믿음의 이 역사가 일어난다. 오늘 본문에 와서 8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요. 8절. 8절 읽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믿음의 소문이 어디요? 각처에 퍼졌으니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나. 믿음의 소문이 났다고 하는 것은 믿음의 그 역사를 통해 가지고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는 그런 성도들이었다. 그렇게 말. 기적과 표적의 역사를 내는 뭐예요? 그런 성도였어요. 마게도냐 성도들이. 그러니까 보세요. 이 기적과 표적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은 기도하는 교회였다. 뭐 하는 교회였다요? 기도하는 교회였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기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믿음의 성도들이 되니까 그 표적이 따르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보면은 믿는 자들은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어떤 독을 마신다 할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의 손에 나으리라. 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믿음의 소문이 난 거예요. 믿음의 소문이라는 게 뭐예요? 표적과 기사가 귀신도 쫓아내는 성도고, 병도 치료하고 하나님의 성령 불 받아가지고 불을 나눠주는 그런 여러분들 하나님의 종들, 성도들이었다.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도 보니까 믿는 자는 뭐예요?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저도 할 것이요 나보다도 큰 일을.